안녕하세요, 토갓촌TV입니다. 오늘은 지금 벌통을, 봉장을 둘러보고 있는데 한 벌통, 몇몇 벌통에서 이렇게 여기 비춰주시면요, 소문 앞에, 소문은 이 벌통의 입구를 뜻합니다. 위에 이제 벌통 앞면부에, 전면부에 벌이 많이 뭉치죠. 이러한 현상은 소문이 너무 작게 열려갖고 환기가 안 되거나 아니면은 비가 올 시 기압이 높거나 이럴 시에 이렇게 벌이 벌통 앞에 많이 뭉치는 현상이 이루어집니다. 저는 여태 소문을 적게 열어놨습니다. 왜냐하면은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날씨가 많이 오락가락했죠. 새벽에는 많이 추워지고 낮에는 많이 덥고, 그래서 어느 정도 소문 크기를 계속 유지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 벌통이 몇 매의 벌통인지 모르겠는데 지금부터 한번 확인하면서 조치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벌통을 열어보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 보시면은 벌통은 3매벌밖에 안 돼요. 지금 3매벌밖에 안 되는데 요 보온판, 전기 가온판 때문에 이 벌통 자체 공간이 아주 작습니다. 적죠. 빈 공간이 넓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들이 지금 답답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현상은 매수도 상관이 있지만 물론 이제 벌통의 크기에도 상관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고 조치를 취할게요. 이거는 3매벌이기 때문에 뭐 벌통 예전처럼 바꿔주고 그런 거 안 하겠습니다. 이래도 넘어가고 지금 일단 이 공간 좁기 때문에 이 공간을 넓혀 주겠습니다. 지금 가온판, 전기 가온은 불이 계속 꺼져 있습니다. 어제 밤에도 많이 안 돌아가더라고요. 아이씨, 좀 넓혀주고 그리고 확인해 볼게요. 이건 단순히 더워서 벌이 넘어서 그런 게 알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저는 마지막 장을 한번 착봉을 한번 확인해 봅니다. 또 보시면은 벌이 안 붙었어요. 지금 그냥 더워서 그런 겁니다. 이거는 벌이 안 붙었어요. 지금 왜 있노? 이 벌은 너무 더워서 환기가 안 됐습니다. 환기가 안 됐기 때문에 소문을 더 열어주고 증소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는 벌이 별로 안 좋습니다. 이 벌통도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여왕벌은 여기 있고요. 노랗게 칠해놨죠. 여왕벌이 있고
이런 거 잠깐 어딨지?
여기 밑부분에 위에 올라간다. 보이나?
응,
여기 여왕벌 댕기고 있고 집어넣을게요. 이제 이게 소문도 지금 많이 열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산매벌이지만은 날씨 기온이 충분히 받쳐준다고 하니까 이제부터 소문 관리도 다시 좀 해야겠습니다. 전벌통을요, 전부 다.
처음보다 더 느슨하게 하나요?
느슨한 게 아니고 지금 벌이 다 뒤로 넘어온 거예요. 지금 뒤에도 벌이 있고 여기도 벌이 많이 붙어 있고 지금 이거는 지금 여기 있는 벌은 지금 소문이 저쪽으로 나 있어요. 소문으로 나가서 다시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도 벌이 엄청 있는데 지금 반대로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이 새끼들이 하도 덮어놓으니까 넘어가질 않아요. 지금 이거를 원래 처음에 벌통 입구를 봤을 때 벌이 좀 괜찮은 것 같다 해서 위치를 또 바꿔주려고 했는데 그것도 못 하겠습니다. 벌이 안 좋습니다. 이 벌통은.
알겠어요.
놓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제일 큰 거는 어디 났나? 비닐개포는 씌웁니다. 비닐개포는 이제 여름에도 비닐개포를 씌우면은 애들이 습도 조절이 되고 더 더위랑은 상관없다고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 방법을 따라가고 있고요. 이 소문을 열게요. 열어주고 일단 제가 이렇게 밖에 나왔던 제 벌통이, 이 벌통이 밖에 이렇게 뭉쳤던 이유는 소문이 작았고 이 빈 공간 여기 비춰주세요. 여기 빈 공간, 이 벌통은 공간이 이렇게 크지만은 제가 이거를 막아갖고 공간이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공간이 요만큼 진짜 좀에만 남았기 때문에 애들이 답답해서 밖으로 나가서 이제 선풍기를 하고 밖에서 이제 뭐로 놀고 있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밖으로 뭉치는 현상은 좋지 않습니다. 벌이 좋아서 그래 좋든 안 좋든, 제 같은 경우는 안 좋아서 뭉쳤지만 좋아서 뭉쳐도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벌들은 다 노는 벌이거든요. 집 안으로 어떻게든 집어넣어서 다 애들을 일을 시켜야 됩니다.
육아를 시키든 아니 뭐 재리를 뽑든 무슨 일이라도 해야 됩니다. 벌들은. 얘들은 어쨌든 저는 얘들이 제 직원이니까 무슨 써서라도 일을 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벌 뭉치는 현상이랑 벌통 앞에, 그리고 그거에 대해 이제 어떻게 해결하냐, 대처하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이상 토갓촌TV였습니다.
Makes you wonder.